미니 3도어 그 클래식 모델이고, 여기 클래식 모델이고 이 왼쪽에 있는 게 에센셜 3,700만 원 모델입니다. 그래서 보면은 투톤이냐 원톤이냐 차이도 있고 뭐 휠 디자인에서도 좀 차이가 있고요. 그리고 차이가 뭐가 있나, 차이가 뭐가 있을까? 썬루프도 없고요. 네, 썬루프도 빠져있고 딱 보이는 건 뭐 실내 마감이 그냥 뭐 다 이게 뭐 친환경 소재가 아니라 그냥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되게 도어 트림이랑 이렇게 실내가 되게 친환경 소재로 되어 있는데 그런 차이점도 있고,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좀 패브릭으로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네요. 여기서 이제 좀 등급을 올려서 이렇게 실내의 그 친환경 소재라든가 뭐 썬루프라든가 그리고 시트 마감이 훨씬 더 가죽 재질이 좋기 때문에 이 클래식 트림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. 뭐 전방 카메라라든가 그 레이더는 없지만은 자율주행 기능은 없지만은 이거는 4,200이고 저건 3,700만 원이고 그냥 뭐 가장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모델이 클래식 또는 저 에센셜입니다. 이 전시차도 바로 출고되고 뭐 색깔별로 지금 뭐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어떤 거로 좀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보면 이렇게 딱 무지개 색깔인 것 같아요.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, 그리고 은색. 요건 이제 블레이징 블루고 저건 이제 블레이징 블루 컨트리맨이고. 시승해 보니까 뭐 수입차가 미니 같다기보단 좀 뭐라 그럴까, 수입차 느낌이 많이 나기 때문에 승차감도 많이 고급스럽고 굉장히 또 좋아진 게 미니 3도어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비도 12.5km로 연비도 좋고. 이거는 페이버드, 클래식 트림, 요거는 페이버드, 요거는 에센셜. 바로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해드리겠습니다. 에센셜이랑 뭐 페이버드, 뭐 클래식 트림.